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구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이십오 장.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잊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사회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에서 공의롭고 정의로운 재판이 이루어지기를 기뻐하십니다. 의인이 의롭다 여김을 받고 악인은 그 죄에 마땅한 정죄를 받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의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재판의 상황에서도 죽음으로 심판하는 죄가 아니라면 지나치게 때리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게 하시는 것을 통해 동물의 생명까지도 아끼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형제가 죽었을 때 그 아내의 삶을 지켜주고 보호해주게 하십니다. 생명을 낳을 수 있는 곳을 보호하셨으며 정직하게 거래하여 이웃의 재산을 지켜줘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사회는 악한 자들이 바르게 재판을 받고 의로운 자들이 귀하게 여김을 받는 곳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웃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며 이웃의 것을 소중히 여기고 보호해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회를 만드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은 이십이 대 총선 투표가 있는 선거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한 표를 주님의 마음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중한 한 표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사회를 만드는 데 귀하게 사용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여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복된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사회는 어떤 사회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의인과 악인이 바르게 재판을 받게 하시고 이웃의 생명과 재산을 소중히 여기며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방법으로 약한 자를 괴롭게 하는 자를 진멸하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약하고 힘없는 자의 생명을 지켜주고 보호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말씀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